성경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봉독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봉독합니다. 여러분 다 찾았으면 교독할까요? 예. 빌립보서 삼 장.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하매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를 받은 자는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여기에 육체로 사는 것을 삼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 교훈은 육체의 삶을 통해 가지고 의롭담을 얻으려고 하는 것을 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절은 개들을 삼가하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이를 삼가하라. 여기 개들, 행악하는 이들, 몸을 상해하는 이들, 이거는 다 육체주의자를 가리켜요. 이 육체주의자들 중에 두 가지 특별히 있었어요. 하나는 어, 과거에 그 의롭다함을 얻기 위해 가지고 어, 성적으로 어, 무슨 행위를 해가지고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그 사람들, 여기 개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예. 또 자기 몸을 상해하는 자, 고통을 몸의 육체에 가해가지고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거. 어, 지금도 보면은 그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지고 끌고 가면서 막 몸을 때리고 피를 흘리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거는 그렇게 자기 육체를 고통스럽게 함으로 죄를 없애고 의로워지려고 하는 것. 이게 자기 몸을 상해하는 자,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은 다 삼가하라. 오늘 우리가 육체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육체를 신뢰하지 말라. 자기 행위를 자랑하지 말고 그게 자기가 뭘 했다, 뭘 한다, 뭘 한다. 그 자기 자랑을 자꾸 하는 사람은 뭔가 나는 경건하게 산다, 나는 기도 많이 한다, 나는 뭐 그런 사람들이 바로 뭔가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다 멀리하라. 우리 이어령 씨가 몇 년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이렇게 아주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그분이 그런 말을 해요. 자기가 명예를 얻으려고 노력하니까 명예를 얻게 되고, 또 돈을 벌려고 생각하니까 또 노력하니까 돈도 벌고, 또 자기가 병이 났는데 병 고치러 의사에게 가니까 또 병도 고치고 그랬는데 자기 깊은 속에 뭔가 이렇게 만족하지 못하는 이 갈증이 있더라. 근데 자기가 예수 믿고 나니까 그게 바로 영적인 거더라. 그래서 예수 믿고 성령 받고 나니까 그게 채워지더라. 그럼 우리가 육체적인 노력은 아무리 해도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할 수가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영적인 존재인데 의로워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의롭담을 얻은 사람은 육신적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그게 하등의 유익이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바울이 고백하는 건 자기는 그런 걸 해로 여겼다. 자기의 여러 가지 육신적인 자랑할 것, 그 자랑할 걸 쭉 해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자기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또 자기는 율법으로는 흠이 없었고, 그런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의처럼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받는데 그게 손해가 되더라. 그러니까 그걸 배설물처럼 여겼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에게 발견되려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렸다. 자, 그러면 이제 영적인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기 몇 가지 말씀을 하고, 첫째, 기뻐하는 것도 주 안에서 하라. 오늘 우리의 기쁨을 세상에서 추구하지 말고 어떤 것에서 얻으려고 하지 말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주 안에서 기뻐하는 영적인 삶을 사는 게 영적으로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내가 계속 너희에게 말하는 거 수고롭지 않다. 예.
자, 그 다음엔 봉사하는 것도 성령으로 하라. 예? 봉사하는 것도. 예? 삼 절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우리 봉사하는 것도 내 힘으로 하려 하지 말고, 예? 성령으로 해라. 성령으로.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이하에도 같은 말 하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고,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해라. 예. 오늘 우리가 봉사할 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그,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두 가지 현상이 나와요. 곧 지쳐서 쓰러지든지 아니면은 자기 자랑이 자꾸 나와요. 자기 자랑. 예. 그러니까 성령으로 하면은 지치지도 않고 자기 자랑도 안 하게 돼요. 예. 누가 봉사하려면 성령으로 하라. 예. 자랑하는 것도 예수로 자랑하라. 예. 오늘 바울은 실제적으로 나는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예. 자랑하려면 예수 자랑. 아, 주님이 해주셨다. 주님의 은혜다. 예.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가 성령으로 일하고 자랑하는 것도 육체적인 거 자랑하지 말고, 예? 그리스도를 자랑하라. 예수를 자랑하라. 예. 그 다음에 육체를 신뢰하지 말라. 예. 육체를 신뢰하지 말라. 자, 요거 조금 이제 설명을 좀 더 할게요. 오늘 우리가 육체를 신뢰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어떤 현상이 되는가? 육체 신뢰할 때 육체 중에 감정, 자기의 감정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이 사람 번번이 실수해요. 넘어져요. 자기의 지식을 따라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항상 비판적이에요. 그 다음에 자기의 어떤 노력으로 뭔가를 이루어 보려는 사람, 그 사람은 항상 실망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육체를 신뢰하지 말고 성령을 의지하고 영적으로 살려고 해요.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왜 내가 주님을 신뢰하고 기도했는데 안 돼? 왜 하나님께서 안 해줘? 자, 오늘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주님이 해 주시는 것만큼 우리 할 수 있고 주님이 해 주시는 것만큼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네. 주님이 안 해주시는 것은 그것은 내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고 주님께서 필요하니까 어떤 뜻이 계시니까 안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게 고난이든지 아픔이든지 병이든지 어떤 실패든지 그건 우리가 믿음으로 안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야 될 문제예요. 아무 문제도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좋겠지요, 우리가. 돈도 많고 건강하고 뭐 잘 되고 뭐 다 좋겠지요. 근데 우리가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육체주의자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흘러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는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밖에 없도록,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할 수 없도록 어떤 문제들을 다 각각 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주님 없이는 못 사는 줄 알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있어요. 다 누구에게나. 나보다 여러분을 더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한 사람도 아무 문제 없는 사람은 우리 교인 중에 없어요. 그런 가정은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아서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 중에 하나. 그 문제가. 오늘 그러므로 하나님이 가게 하는 것만큼 가고 하게 해주시는 것만큼 하고 못하는 문제는 우리가 그걸 안고 기도해야 될 문제고 하나님의 뜻을 계속 기다려야 되는 문제고, 오늘 그렇지 그게 불평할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낙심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만큼 우리는 받고 누리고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까지 다 완벽하게 완전하게 하나님 다 해주시기를 우리가 그렇게 기대하지만은 안 된다고 실망해서 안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바울이 해로 여겼다고 하는 그 몇 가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거, 해로 여겼다. 자기 경건 생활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던 거, 그거 버렸다. 예? 그 다음에 그가 강조하는 것은 뭔가? 자기가 주를 위해서 사는 것 때문에 그가 뭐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더 얻었다고 하는 이것도 다 버렸다. 더 아는 거, 더 행하는 거. 오직 의롭다함은 믿음으로 얻은 것이다. 믿음으로 얻은 이 사람은 육체로 살아서는 안 된다. 육체로 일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육체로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육체를 자랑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그거는 해가 되기 때문에 자기 경우에는 그걸 해로 여기고 배설물처럼 버렸다. 이제 기뻐하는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고, 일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성령으로 하고, 그리고 자랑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 오늘 이것이 바로 바울이 영적으로 살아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들으면 뭐 그건 다 우리가 아는 거지만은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우리가 육체적인 육체주의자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습성이 우리에게 있, 그 습성까지도 우리가 완전히 버려야 되는 거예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내 부흥회 많이 다닐 땐 그 찬송 부를 땐 꼭 손들고 불러요. 손들고 옵니다. 손드는 건 뭡니까? 항복하는 거란 말이에요.
뭘 항복합니까? 예? 주님 앞에 올 때는 항복하라는 거예요. 다. 예? 전쟁 때에 예? 총 겨누고 손대라 하면 전부 놓고 다. 그건 뭐예요? 죽었다는 거지. 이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바로 내 과거는 죽었다. 내 육체는 버렸다. 그게 항복인데 진짜 그런 항복을 해야지. 그 다음에 뭐 영적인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육체로 살지 말고 영적으로 살아야 돼요. 오늘 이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영적인 삶을 사는 일에 오늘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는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도 육체적으로 하지 않고 영적으로 하기 위해서 힘써야 되겠사오니 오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우리가 기뻐해도 주 안에서 기뻐하고 일을 해도 주님이 주시는 힘, 성령의 힘으로 하고 우리가 내 육체의 자랑을 다 버리고 오직 예수만 자랑하는 저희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세상적으로 기쁨을 얻으려고 하지 않고 인간의 노력으로 경건 생활로 의롭담을 얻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는 와 세상은 간곳 없고 오직 주만 보이고 주만 생각하고 주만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